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블랙카이저입니다. 자, 요번에는 우리 또 구독자분께서 댓글로 제가 얼마 전에 그 바바리안 휠윈드 공속 프레임 테스트를 위해서 좀 이제 테스트를 이제 하다가 오리지널에서 바바리안 이제 무한연타를 조금 이제 보여드렸었는데, 조금 이제 카우방에서 좀 도는 모습을 좀 보여달라라고 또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추가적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오리지널이고요. 디아블로2 레저렉션에서 이제 오리지널이고 확장팩이 아닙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창고도 굉장히 작고요. 그리고 공유되는 그런 이제 부분도 없고, 그리고 waypoint 보시면 액트 5가 없어요. 엑트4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옛날 디아블로의 오리지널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물론 여기서 이제 확장팩으로 또 변환이 가능하죠. 그리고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저번에도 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오리지널에서는 바바리안이 공속에 영향을 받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휠윈드 자체가 공속에 영향이 없습니다. 그래서 무기 공속도 필요 없고 방어구에 공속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이 상태로 휠윈드를 돌리면은 최대 프레임이 나와요. 최대 프레임이 나오고 아마 12연타라고 저는 이제 알고 있는데 사실 체감상으로는 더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휠윈드를 이제 도는 그런 이제 와중에 제가 얼려지게 된다. 그래서 이제 콜드가 만약에 좀 얼려지게 되면은 이게 느리게 되잖아요. 그 가는 게. 그래서 더 많이 두드려 팹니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정말로 바바 매니아이신 분들은 오리지널에서 이제 휠윈드 돌려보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못 읽기 때문에 확장팩에서 사실 휠윈드 돌리는 맛이 안 나죠. 일단 무기는 이제 지금 제가 이제 마르텔 베이스로 이렇게 이제 들어주게 되었고요. 그래서 플러스 2 스킬이 이제 올라가고 뭐 증댐 200% 있고요. 그리고 추댐 있고, 그리고 지금 이제 소캐 하나 뚫어가지고 또 이제 퍼펙트 자수정을 박았죠. 그래서 이제 어뢰가 올라가는 그런 이제 모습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제 갑옷에 이제 rare ornate plate를 또 껴주게 되었고요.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랜드 크라운이고 레어, 그리고 이제 아뮬 또 레어 아뮬이고 플러스 2 바바리안, 그리고 힘이랑 민첩 올라가고요. 그리고 장갑도 뭐 레어 장갑이고요. 요게 과거에 오리지널 이제 하시는 분들은 좀 아시는 그런 뭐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들 다 예전에 다 국템이라고 불리는 그런 이제 아이템들인데, 이제 제가 세팅을 위해서 뭐 과거에 제가 진행한 그런 이제 내용들을 다 가져오게 되었고, 이런 거 다 예전에 다 그 차태현이라고 이제 불리는 그런 이제 아이템이죠. 요거는 이제 돌석이고, 저도 이제 오래돼서 기억이 잘 나지는 않지만 이렇게 또 국템을 또 착용을 해주게 되었고요. 이들을 좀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요. 바로 이제 비밀의 저수방 들어가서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스킬은 똑같습니다. 스킬은 이제 똑같이 휠윈드 마스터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철퇴 그 숙련이죠. 요거에 지금 이제 철퇴 계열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마스터 주시면 되고, 나머지 뭐 하나씩 찍어주고, 그 increased speed를 이제 14개 정도 찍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한 40% 올라가거든요, 달려 속도가. 그리고 이제 함성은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배틀오더스랑 이제 shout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번 또 사냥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이제 스탯은 저는 이제 임의로 일단 이제 힘을 많이 줬습니다. 그 체력을 한 3000 정도까지만 찍어주고 함성 지르고 나머지 전부 다 힘 주면서 데미지를 좀 끌어올려 주게 되었고요. 나머지 민첩은 뭐 따로 뭐 주진 않았습니다. 자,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가 다르죠? 아마 이게 많이 다르실 겁니다, 소리가. 너무 빨리 녹는데 한 4인반 정도로 좀 세팅을 해볼게요. 이 사운드 자체가 타격감이 확실하게 다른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. 아, 얘 지금 물리 내성이네. 여기서 사운드 잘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현재 여기서는 이 확대가 안 되네요. 확대가. 제가 지정을 안 해놨네. 확대 적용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 짧게 돌았네. 확대해서 하면 안 되겠네. 소리 다르죠? 확실히 다른 걸 느끼실 수가 있고, 죽겠다. 물약 하나 먹어주고 다시 돌아보겠습니다. 많이 다르신 걸 이제 아실 수가 있겠죠? 요게 이제 오리지널에서 이제 휠윈드입니다. 지금 이제 올려졌는데 바로 풀려버렸네요.
오, 휘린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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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휘린드. 오, 오씨, 휘린드 못 떨어 죽을 뻔했네. 이야, 확실하게 다르죠? 3인방 정도로 바꿔야겠다. 쟤는 물리 내성이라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좀 더 내려가서 오리지널에서는 뭐 루너드나 그런 게 없죠. 루너드나 그런 게 없고 레어 아이템이 제일 좋습니다. 레어 아이템을 잘 먹어서 수치 좋은 거를 뽑아야 되죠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원초적인 디아블로를 하고 싶다라면은 오리지널에서 이제 하는 게 맞아요. 지금 이제 확장팩은 너무나도 이제 많은 뭐 루너드라든가 그런 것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세팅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복잡하죠. 아마 레저렉션이 이제 나왔고 과거에 뭐 좀 플레이 이제 하신 분들이 아마 좀 많이 오신 것 같은데 좀 많이 바뀌어서 많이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을 거예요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오랫동안 제가 과거부터 이제 했기 때문에 뭐 많이 알고 이렇게 또 리뷰도 진행을 하고 그렇게 하지만은 그래서 조금 이제 많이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천천히 뭐 플레이 하시면은 뭐 좋겠죠. 다시 1인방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Players Set 1. 여기까지는 아마 3인방 기준일 것 같고, 아, 그러고 보니까 제가 버서크가 있었네. 버서크 있으면은 잡을 수 있죠. 물리 내성에. 제가 깜빡하고 버서크를 체크를 못했네요. 와, 진짜 휘린더가 진짜 느낌 완전 다릅니다.
참고로 이제 PK도 마찬가지예요. PK에서도 예를 들어서 이제 내가 어뢰가 높고 상대방이 뭐 디펠이 낮다라면은 그대로 다 박힙니다. 박히는 거 그대로 적용이 다 돼요. 자, 이 정도로 좀 보여드리면은 뭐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할 때는 현재 지금 마텔 베이스로 제가 진행을 이제 했는데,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랜스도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정도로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이 재밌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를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